아니, 얘가 여동생이고 얘는 뭐야? <laughs> 쌍둥이지? 쌍둥이, 쌍둥이?
맞아, 맞아.
얘가 동생이다.
얘 누구의 동생일까?
얘가 여동생이잖아. 위에 남동생이 있잖아.
위에 어떻게 남동생이 있어?
위엔 오빠 있잖아. 아, 얘다, 얘.
그치, 그치.
귀칼이 일단 얘네 인 것 같고.
응.
나머지 두 개를 찾아봐.
이거 일단 귀칼이고.
그러니까 피규어 상자 중에 5개가 귀칼이야.
귀칼? 미친, 난 진짜 모르겠네. <laughs> 일단 얘 귀칼? 나 얘는 똑같은 애인 줄 알았어. <laughs> 얘네는 배구하는 애들.
아까 농구라며. <laughs>
귀칼이 한 개 더 있다고? 얘 귀칼이야? 얘네? 얘 귀칼이야?
아니, 느낌이 비슷한 애들을 찾아봐.
아, 이거야? 이거. 귀칼.
아니, 큰 상자.
아니, 커다란 피규어 상자가 5개라고.
어? 아니, 숨겨놨냐고. 없잖아. 어디 알려줘.
아니, 얘네가 귀칼이라고, 얘는. 얘랑 얘 여동생이랑 오빠.
아, 얘네도 귀칼이야?
얘네가 주인공이야.
주인공 좀 찾아줘.
<laughs> 제발 찾아줄래?
제발.
열심히 칼 들고 있는 애 좀 찾아줄래?
얘 주인공이잖아. <laughs> 여기 있다. 얘는 얘고, 얘는 얘고, 얘는 이거 하이큐인가?
응.
이거? 아, 얘는 쌍둥이라 했지. 이건 뭐야? 귀칼이야?
이거 너도 봤을걸.
봤어. 네가 이거 뽑는 거.
응.
뽑는 거 본 게 아니라 애니메이션.
이?
봤을 법한데.
이건 좀 오래된 만화야.
진짜 오래된 거 아니야?
달빛천사?
어, 비슷한 거야.
어, 그런 세대.
슈가슈가룬? 세일러문.
비슷한 거야.
어, 비슷해.
피치 피치 피치. 이누야샤.
카드캡터 체리.
전혀 몰랐어.
좋았다. 잘했다.
배웠다. 일단 얘는 야쿠자 같아. <laughs> 얘는 얘 착한 애다.
응, 응.
얘 무조건 착하다. 얘는 정의로운 애. 얘는 악당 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같이 있는 애. <laughs> 얘는 약간 조용한데 <laughs> 말 잘 안 하는데
어, 맞아. 맞아.
어어어어어.
조용해.
맞아, 맞아.
입을 막고 있어. <laughs> 막 되게 빨리 다닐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그거까진 모르겠는데.
닌자, 닌자.
<laughs> 속도가 빠를 것 같아. 얘는 무조건 약간 주인공 옆에 꼭 붙어있는 애.
어, 근데,
정의로운 친구. 아까 얘가 악당이라 했고 악당? 악당? 약간 폭스. <laughs>
아, 약간 매력적인 편?
얘도
얘는 어떤 악당일 것 같아?
폭스인데 얘는 약간 얘가 여자들 좋아할 것 같고 여자들이 얘를 좋아할 것 같아. <laughs> 얘는 닌자랑 라이벌 구도일 것 같아. 얘 이렇게 라이벌로 얘가 닌자가 성공하는 <laughs> 닌자고 얘는 도태된 닌자.
응.
얘는 일단 무조건 주인공이고 완전 털털하고 뒤끝없고 여동생 완전 잘 아끼는 오빠 재질.
얘 성격 어떨 것 같아?
그리고 얘는 할 줄 아는 게 없어. 일단 크기가 커지고 작아지는 거밖에 없어. <laughs> 그리고 아, 죽도 처음 봤어.
근데 죽통 왜 물고 있게?
이거 계속 물고 있었어?
이렇게 커다란데?
얘 계속 물어야 돼?
응.
응, 계속
빼면 어떻게 돼? 그걸 내가 맞춰볼게.
응.
뺄 때가 있긴 한데.
일단 <laughs> 레그 워머.
어? 레그워머 했어. <laughs>
죽통 왜 물고 있냐면 이거가 약간 자기 에너지야. 살짝 저거 빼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. 아니 약간 이거 없으면 이제 죽통 없으면 크기를 못 바꿔. 지 몸뚱아리 크기를 못 바꿔. 근데 왜 오빠가 얘를 담고 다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얘가 할 줄 아는 게 없어서.
약간 오빠가 일하러 나가면 집에 두고 갔어.
아, 담고 다녀, 오피.
아니면 얘 악당들이랑 약간 연관된 죽통일 것 같거든?
맞아, 맞아.
악당들이 이걸 뺏으려고 지금 안달이 났을 거야. <laughs> 근데 이 죽통을 오빠가 지켜야 돼. 안 그러면 내 여동생이 죽거든. 이 중에 내가 제일 센 애 골라볼게.
이 셋 중에?
<clears throat> 있지? 제일 센 애 무조건.
셋 중에 센 사람 진짜 분명히 있거든?
얘 무조건 얘다.
왜?
저 <laughs> 아무렇지 않아 하는 표정을 좀 봐봐. 약간 얘네는 싸워주겠다 라는 건데 얘는 그냥 뭐 <laughs>
아, 약간 가소롭군 이런 느낌이야.
얘는 진짜 세 보이긴 한데 사실 그렇게 센 건 아닐 것 같아.
응. 아, 얘,
<laughs> 돼지? 약간 그거 벌칙 아니야? 얘가 진짜 뭘 잘못해가지고 <laughs> 저걸 꼭 쓰고 있어야 돼.
뭐?
안 그러면 자기 벌점 맞거나. <laughs>
얘네는?
난 얘네는 나 모르거든.
성격이 어떨 것 같아?
얘가 램이야.
어, 응.
람?
저 핑크 머리는 좀 애교가 많고 파란 머리는 좀 시크한 것 같아.
응, 맞아.
진짜 짱 반대야.
그럼 저 하트는 왜 뿅뿅뿅 해놓은 거야?
약간 내가 좋아하는 영은이 이미지가 딱 라미야.
아, 어어.
어떤 말인지 이해가지?
얘는 약간 야래 야래 약간 이러면서 어쩔 수 없군 이러면서 튕기면서 할 거 다 해.
튕기면서 할 거 다 하는 거 같아.
어, 맞아, 맞아.
얘도 약간 그런 성격이고 얘는 약간 주인공 느낌 나. 킹카하고 약간 진짜 공부 잘하는.
음.
다 잘하는 그 느낌?
얘는 항상 구석탱이 맨 뒷자리에 있는 애. 창가에.
성격은?
맨날 자고 공부 안 듣고 수업 안 듣고.
미안한데 하이큐는 배구만 <laughs> 진짜 그 책상 장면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.
얘는 <laughs> 성격 완전 반대일 것 같아. 얘 완전 착할 것 같아. 뒤에 애는 자존심 개셀 것 같아.
<laughs>
끝.
끝.